뚱한 귀신을 모실 수가 있어. 그래서 이것도 신을 모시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가야 돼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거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
네. 응, 응.
사업대감 모시면 너 잘 돼. 이 사업대감이 무엇일까요?
근데 그거 알고 있어야 돼. 사업대감을 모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무당 할머니가 있으셨는데 문제는 그 무당 할머니가 얘를 제자 만들기 싫어해, 내 자손. 그 대신에 너가 사업으로 잘 풀릴 수 있게 나를 모셔라, 이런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만 모실 수 있어. 아무나 막 모셔도 안 돼. 무당 할머니 할아버지 있다고 해서 꼭 무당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. 얘를 무당을 안 만들겠어, 이렇게 결정이 나는 경우가 있어. 그 대신에 나는 안 가. 나는 얘 도와줄 거야, 사업으로. 이렇게 되면 사업대감을 모셔야 되는 거야. 그러면 굉장히 큰 돈들이 많이 움직여지겠지. 그리고 하는 일들도 틀려. 금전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일들을 하시거든. 그래서 그런 분들만 모실 수 있어, 사업대감은. 왜 안 돼요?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거든. 신가물이라고 해서 자기가 촉이 좋다 그래서 내가 사업하니까 사업대감 모셔가지고 잘 풀릴 거야. 이것도 안 돼. 제자 해야 되는데 일부러 제자 안 할래 이렇게 모시는 사람도 있고, 이거 다 안 돼. 그냥 그 무당 어르신들이 요구하는 거에 따라서 그 사업대감을 모셨을 때 그 사람은 100% 사업으로 문 열어서 도와주겠지.
모시지 않아야 될 사람이 사업대감을 모셨을 때는 어떤 결과가 초래가 될까요?
그러면은 내가 1번 길을 가야 돼. 근데 얘는 2번 길을 돌아 돌아서 가겠지. 좋아지지 않아. 결론적으로는. 금전적으로 되게 힘들 수 있고 몸이 다시 아파올 수가 있고 이유 없이 일이 완전히 꼬일 수가 있어. 왜냐면 자기 팔자가 아닌데 남의 팔자 사는 거잖아. 그럼 역으로 꼬꾸라질 수 있어. 뚱한 귀신을 모실 수가 있어. 그래서 이것도 신을 모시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가야 돼.
사업대감은 어떻게 모시는 거예요?
사업대감을 모신다 그러면 이렇게 단지를 모시지 않아. 단지를 모시는 건 무당이 많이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걸 좀 피해서 기본적으로 그 신의 그냥 예단으로 모셔. 그리고 옥수는 기본적으로 신이기 때문에 바쳐야 돼. 그리고 만약에 그 무당 할머니가 도깨비를 모셨어. 그 도깨비 방망이를 같이 모실 수 있지. 근데 그 할머니가 장군님 작두를 타시고 장군님을 모셨어. 그렇다고 해서 장군님을 뭘 모시진 않아. 그냥 장군님 예단을 한 필 더 하겠지. 무당이셨던 분들이니까 여러 신들이 있을 수 있어. 그리고 그거를 웬만하면 예단으로만 모시고 옥수 발언하고 그렇게만 할 수 있게끔.
그렇게 모시지. 그러니까 신당처럼 이렇게 모시지 않아. 조그만 그런 그 공간에 기도할 수 있을 정도로 열고 닫을 수 있게끔만 만들면 돼.
그러면은 사업대감 같은 경우는 사업장에 놓는 거예요?
응, 응. 웬만하면 사업장에 놓지. 사업 대감이니까. 어떤 사람들은 집에다도 모시는데 집에는 모시지 말라 그래. 내가 집에다가 뭘 모셔가지고 내 집에서 뭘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. 솔직히 사업 대감을 모셨으니까 사업 터전으로 가시는 게 나는 맞다고 봐.
무조건 사업이 잘 된다 생각해가지고 그 목적하에 아니신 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염려가 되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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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. 그걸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길 바래. 사업대감이라는 것도 신을 모시는 거거든. 내가 위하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게 그것도 결정을 해서 하셔야 된다고 나는 봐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명쾌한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